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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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중으로 다 박혀있어. 로마, 비닐 떼 빨리. 비닐에 떼라고. 나 숨막혀 죽을 것 같아. 천천히 떼. 도배지 안 일어나게. 이 정도면 아래층 저기 물 떨어졌겠는데?
지금 올라와.
아직 안 올라왔죠? <clears throat> 싱크대 물 좀 틀어보실래요? 하수 역류에.
어,
하수 역류. 지금 물 새는 거 보일 거예요. 어딨어?
바로 고칠 수 있어요?
잠시만 끄지 마세요. 여기 봐보세요.
네네.
저희 하수구 배수관이거든, 저게. 저, 저요. 회색 호스.
음, 네네.
저희 밑에 파란색 테이프 있죠?
네네.
거기 물 나오죠?
아, 네네네.
예, 물 끄세요, 이제. 물 끄세요. 예, 하수구 뚫으면 되고요.
지금 주방 저쪽에서 저희가 섰어요.
예, 사장님이 뜯으신 거예요?
등이요?
예.
네. 등에 물이 자꾸 고여가지고.
그래서 보니까 이게 다 떨어지고 이게 점점 점점 번지고 있더라고요.
뭐 다른 데 이상 없죠?
네.
네, 저 그래 뜯고 주변을 봤는데 외부에서 타고 오는 건 아니더라고요. 어, 외부는 다 말짱해요.
위에, 위에 사람 있죠?
네?
위에 사람 있죠?
같이 올라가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현재 온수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육 킬로미터 걸어놨었는데, 어, 지금 현재 물 수압 예, 엄청 비쌉니다.
아, 그러면 그 유심칩을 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이게 이제 온수는 뭐 수도꼭지에서 밀릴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로 봐서는 좀 압이 빠진 건 뭐 수도꼭지에서 밀릴 수도 있지만, 지금 냉수, 냉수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처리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아, 보내기 싫어서 그래.
냉수에서 압이 빠지지 않는다면 온수가 맞겠죠.
아, 지금 현재 직수 테스트. 예, 지금 이제 아까 온수가 너무 미약, 미약해서 에, 냉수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냉수 갈아봤습니다.
좀 해주세요.
에, 냉수는 지금 한참 좀 지켜봤는데 에, 냉수는 아닌지 싶습니다. 일단은 이제 온수, 에, 누수가 맞는 것 같고, 에, 일단은 무조건 가스 투입해야 되겠는데 너무 비싼데 온수가.
S U A R N.
예, 가스 주입하기 전에 지금, 어, 가스 같은 경우는 가스를 주입하지 않아도, 어, 가스 반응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스 넣기 전에 가스 반응이 어느 정도 수치가 올라가는지, 예, 확인할 필요성이 있겠죠. 예, 가스 반응은 전혀 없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찾다가 보니까 많이 이렇게 영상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음, 음. 아, 저거 옛날 연탄가스 죽는 거하고 비슷한 거네.
예, 일단은 뭐 지금 가스 주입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뭐 가스 반응은 전혀, 예, 올라오지 않습니다.
내가 이거 색깔 있는 거 그냥 어, 그거
아,
예, 속을 수가 있거든.
가스나 할로겐 가스나 뭐 그런 걸로 갖고. 저도 아, 아는 사람이 하, 하는데 천 명 단위로 늘, 늘어나기가 쉽지가 않다.
예, 우리는 이제 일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이게 보는 사람들이 한계가 있어요.
네. 근데 이거는 한번 보- 관련된 사람은 계속 이게 소, 입소문 내는 거죠. 그 한번 가서 봐, 그거는. 그러니까 골수 회원이죠, 여기는 들어오면.
누수가 있어야 그것도 관심 있게 보는 거죠.
근데 누수가
예, 일단은 뭐 누수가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지금 압력 상태로 봐서는 뭐 새는지 안 새는지 모를 정도예요.
누수는 안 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집에 물이 거의 있으니까.
네.
근데 이제 누수 원인, 예, 찾지 못하면은, 예, 비용도 안 받고 이제 쫓겨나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수도나 뭐 난방 이제 검사했을 때, 예, 배관상 이상이 없으면 이제 점검 비용이 이제 발생합니다.
주말에 들어요. 네, 맞아요. 아니야, 나 지금 이제 출장 갈 준비하고 있어. 응.
근데 이제 수도 누수가 확실한데 이제 못 잡는 경우에는 이제 당연히 비용 청구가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죠.
아니요, 나 집에 왔어. 네.
어, 그래서 지금 바-, 이제 압력 떨어진 걸로 봤을 때는 거의 뭐 물 빼고 보니까 거의 뭐 안 떨어져요. <laughs> 네, 이런 상태에서 탐지를 해볼 겁니다.
네.
어, 하는데 진짜 뭐 누수 원인 찾지 못하면은 개고생하고 쫓겨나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지금 로마 지금 오기로 했는데, 아유, 로마가 이제 가스 가져와야 되는데 언제 올라나. 아이씨, 지금 다 올려놨는데 인자오고, 씨.
아, 두 군데 일로 왔어. 이 개새끼하고 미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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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했으니까 거길로 갔는데. 씨.
아이씨, 지금 다 올려놓으니까, 이씨.
죄송합니다.
어, 다시 가. 다시 가. <laughs>
알겠어요.
몇 시에 와? 진작에 왔지. 반바지 입고 오라 했더니 아예 또, 또 수영복 입고 왔네, 수영복.
그렇게 있는 거 알고 있으면은 나 아, 다른 데 간다 하면 되는데. 아씨.
자자.
저 평택까지 갔다 왔어. 평택까지.
평택까지?
그럼 나쁜 새끼 씨. 뭐 저 저기 걔 아무것도 안 줬어.
갔다 왔는데 기름값만 날리고, 그래, 기름값 날리고, 경, 뭐, 저기 도로비 날리고 했네.
그 어, 안 줬어.
아, 돈 안 줘?
개새.
근데 왜, 왜 빵꾸 나서 근데?
아니 저기 들어가 들어가 이거 무슨 롯데 무슨 군장이야.
어, 어,
들어가는 것도 힘들고 나오는 것도 힘들고. 저기 나 부르는 사람 저기 사람하고 사왔어.
어, 어,
나, 나 어떻게 일단 어떻게 일단 일단 안 하고 지금 나 기름 기름값도 저기다 한, 한, 에, 내일부터 다른 데 일하자 그래. 아, 됐어 하고 그냥 가버렸어.
어, 잘했어. 잠깐. 아이씨, 아이에스오가, 아이에스오가 나오는 바람에 그냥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만들었는데 양장.
돈, 돈 말도 안 나오고. 음, 조금 작아졌어.
뭐래.
자리가 작아졌어.
아니, 더 넓어졌지. 지금 공, 다른 연장을 내렸잖아, 대신에.
넓어졌어. 음, 또,
나 지금 이제 창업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고, 자, 가스, 예, 가스만 지금 반응할 뿐입니다. 예, 지금 싱크대 밑에가 맞는 것 같은데. 예, 마지막 확인사살, 예, 프로 티 세븐. 아, 얘는 무슨 건전지, 건전지 먹는 하마요. 현장 한번 투입되면은 배터리가 다 끝나버린다니까. 빼, 빼. 뭐하고 있어.
그 뺀다고?
아, 이거 요 앞을 해야지. 제대로 하는 게 없어.
그, 그러니까 일이 안 돼. 나, 나 이거 손이 헐헐헐 하고 무서워서.
됐어. 일단 깨. 이거, 그거 잘 버려. 이거 섞이면 안 돼.
알았어요. 예.
아니, 그거 버리라고, 버리라고.
어, 어디 보려고?
이거 섞이면 하나도 섞이면 안 된다고.
아, 잠깐만요.
선풍기 뜨거워졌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하라고, 이쪽으로. 그 삼 단이 그 삼 단? 그 삼 단 틀어놔, 삼 단. 뜨거워졌어. 그 옆에 있잖아. 빨리 줘, 빨리. 근데 프로가 <clears throat> 감지를 하면은 네, 거의 맞다고 봐야지.
사람이 가난해서 돈 없는 사람이 어, 절대 작전지라고 이렇게 이것도 어떻게 보면 큰 작전지죠.
아니,
작전지. 들어가야
근데 싱크대 밑에도 이제 프로 티 세븐이 네, 삼만 찍었습니다. 네, 지금 싱크대 밑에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 처음 탐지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일단은 가스 예, 반응한 대로 예, 싱, 싱크대 일부 철거해 가지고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예.
우리도 우리도
예. 그 전에는 초창기 때는 있었는데 요즘은 없어요.
예. 우리도 그거.
음, 아우 뜨거, 씨발 다 박혀. 얼마 이제 한마 한마 가지고 한마.
엄마?
어, 이쪽으로 넣어줘, 넣어줘.
어, 어, 예.
거의 선풍기 바람 쐬고, 쐬고 있어. 나, 나는 죽어도 상관없으니까. 종이컵에, 어, 종이컵에다가 그 사모님한테 종이컵에다가 물 좀 담아갖고 달라 그래.
여기 있어요. 아까 먹으라고 주는 거.
오케이, 잘했어.
찾았어요?
어. 자, 사장님 오시러, 어우.
네, 네.
여기 사용해야지. 겁.
많이 조금씩 해놔요?
미세누수라니까.
봤어.
결속선 누수. 예, 결속선 칼집 말했어, 칼집. 어, 아우, 더워. 어. 아, 이중으로 다 박혀있어. 로마, 비닐 떼, 빨리.
네?
비닐에 떼라고. 나 숨막혀 죽을 것 같아. 천천히 떼, 도배지 안 일어나게. 아이고, 씨, 내가 살 수가. 아, 비닐이 이중으로 쳐놔가지고 숨을 못 쉬겠어. 이제 까대기는 다 끝났으니까 다 떼버려.
네.
로마, 잠깐만 나와봐.
아니, 안 보여주셔도 돼요.
아, 일단 다시 이제 뭐 아까 비닐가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
네, 아까 전 기포 올라오는 거 봤어요.
아니, 좀 이쪽 치워봐. 나 좀 들어가게. 여기 결속선에 이게 묶여 있다고.
결속선 누수. 칼집 먹은 거야.
예.
네, 결속선 있죠, 여기.
예.
이제 지금 여기서 이, 다시 수리하려고 그러면 이거 뭐 파야 되고 하니까, 여기는 어차피 이제 싱크대 안쪽이니까 여기서 잘라가지고, 예, 노출로 이렇게 빼서 이렇게 작업을 해드릴 거예요.
예.
네네. 아이씨, 뜨거워 죽겠구만, 씨. 선풍기 다 가리고 있어. 뭐 한 게 뭐가 있다고 선풍기 쓰고 있어, 씨. 아니, 선풍기 하나 또 있잖아. 그 로마 쓰고 나 좀 해놔. 나, 나한테로. 아니, 혼자 선풍기 바람 다 쓰고 있는 주제를.
남, 남자는 옆에 있어. <laughs> 쓰려고.
어이구. 네, 이렇게 수리가 끝났습니다. 지금 오 킬로미터 집어넣은 지 한 오 분 됐는데, 네, 그대로, 예, 오 킬로미터 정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좀 더 지켜보고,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더 이상 안 써요.
예, 잘 됐네.
네.
다행이네.
네, 시간이 한참 흘렀는데도 지금 이제 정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복구시키겠습니다. 아이씨, 수갑 채워서 해야 되는데 안 채웠어. 오늘의 범인.
<laughs> 나를, 나를 왜 잡으려고. 안 돼, 안 돼.
아이씨.
이거. 잡아요.
아이고, 손, 손이 두꺼워가지고 안 들어간다. <laughs> 아이씨.
저 때문에, 저, 저 때문에 잡혀.
아이, 뭐, 씨, 잡아갈 수도 없네, 이게. 미장했어?
네.
뭐, 가면 갈수록 실력이 느는데. 네, 네, 복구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예, 싱크대도 저기 넣었다 뺐다 하면은 보통 뭐 삼사십만 원 달라고 하죠. 예, 이거는 뭐 서비스, 서비스 이제 개념으로 우리가 이제 넣었다 뺐다. 예, 싱크대 빼달라고 하면 저희 업자 불러갖고 빼달라고 하면 빼줘야 돼. 근데 넣었다 뺐다 하는 것도 삼십만 원, 삼사십만 원 달라고 한단 말이야. 서비스. 촬영하려고 하니까 차지나가지고. 예, 정상 사장님께서 지금 현재, 아, 날씨가 지금 한 삼, 삼십오 도 되나? 어?
몰라. 아우, 지금 더워, 진짜.
한낮 기온. 어. 아이씨, 올 때는 시원, 시원하고 쳤더니 어떻게 딱 도착하니까 엄청 뜨겁네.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죽을, 죽을 것 같아, 지금.
예, 전 사장님께서, 예, 문제가 있는 건 배관, 예, 신설로, 예, 새로 교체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데는 보온 단열 갖다 진짜 잘해야 되는데, 예, 보온이 와보니까 이렇게만 돼 있네. 당연히 문제가 생기지. 뭐 어때, 뭐 어때?
괜찮아, 괜찮아. 응? 뭐 죄 졌어?
아, 지금 이제 실장님께서, 예, 지금 여기다 이제 밸브, 예, 마무리 이제 설치하고, 네, 겨울에는 이제 여기가 퇴수 밸브가 없으면은 이 바닥 부분에 이제 물이 고이기 때문에 다 동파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퇴수 밸브를 반드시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어디 갔어? 응, 이렇게.
예, 퇴수 밸브. 이거는 밖에 수도가 하나 있나 보네. 예, 소화전, 펌프. 이것만 잠그면 될 것 같습니다. 드레인, 드레인 시키고 잠궜죠?
어, 닫았어.
네, 압이 안 차는데. 네, 압이 안 차네, 안 차.
닫았어. 내 좀 멈춰야 될 것 같아. 저, 저기 저 앵글밸브 소리 엄청 나는데? 저 앞, 저기 하나 멈춰야 될 것 같아. 어? 거기 너무 크게 나. 싱크대 밑에? 이게 그냥 벽 하나 사이로 그럼 연결된 거네. 어? 그지?
어? 뭐야, 뭐야.
벽 하나 사이로.
아주 빠진다. 아,
아이, 그걸 왜 건드려? 화장실하고 다 있는 데네.
여기라고.
그러니까 빼자고 이거. 응.